자, 오늘은 폭스바겐 사행시.
폭스바겐?
폭,
폭스 같은 여자,
스.
쓰레기 같은 피디. 여봉이들 안녕! 여봉카의 선혜입니다. 자, 봄을 맞이해서 우리 여봉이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폭스바겐 티구안 이 세대 이 점 영 TDI 모델입니다. 자, 티구안을 제가 빨리빨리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좀 소개를 해드리게 되네요. 제가 셀토스를 실제로 구매를 하려고 했을 때 알아봤던 차량 중에 하나가 또 이 티구안이었거든요. 그때는 좀 가격 때문에, 그리고 이 외제차라는 그 약간의 부담감 때문에 제가 셀토스를 선택을 했었습니다. 이 차량의 사양을 먼저 말씀드려야겠죠? 이 차량은요, 이천이십삼 년식 총 주행거리 만 오천구백 킬로미터대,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가격은 삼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아니, 제가 제 셀토스를 똑같은 이십삼 년식에 만 사천 킬로미터에 이천팔백만 원에 샀거든요. 근데 한 삼사백만 원만 더하면 이 티구안을 살 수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약간 배가 아픈 것 같기도.
지금 셀티 듣는 거 같아요.
귀 막아! 이만 킬로미터도 안 된 아주 신차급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뭐 외관, 내부 어떨지 지금부터 알아보러 가시죠. Go go!
산에 왔자요. 뿌.
자, 그럼 우리의 티구안 전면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십삼 년식이다 보니까 조금의 디자인의 변화가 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본네트 부분에 각이 이렇게 져 있어요. 예전에 제가 봤던 티구안은 좀 둥글둥글한 느낌이었는데 뭔가 이렇게 내려오는 각, 그리고 이마박에도 한번 이렇게 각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이 폭스바겐 엠블럼도 이렇게 블랙이랑 실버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우리가 이제 벤츠 리뷰할 때도 벤츠 엠블럼 안에 이렇게 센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폭스바겐도 그렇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옆쪽에 이제 이 램프를 보면 어, 램프만 봤을 때는 싸나워요. 뭔가 티구안 이름부터가 티구앙, 티구앙.
약간 bmw 같은 느낌.
어. 맞아요. 약간 그런 스포티하면서도 아, 재규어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하단에는 램프가 없고 여긴 그냥 막혀 있습니다. 티구안의 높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굳이 이 하단 램프를 넣을 생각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면부를 가볍게 살펴봤고요. 이제 한번 옆쪽으로 돌아볼까요?
차량 구매할 땐 여봉카.
자, 옆쪽은 음, 바퀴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휠이 스포크 휠로 되어 있는데 멀리서 보면 이렇게 다섯 개의 실버 컬러만 딱 눈에 들어오거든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 블랙의 디자인이 좀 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아, 역시 지금 만 육천 킬로미터도 안 탄 차잖아요. 어, 타이어 아주 쓰실만 합니다. 한 삼만까지는 쓰실 수 있지 않을까요?
요즘 뭐 삼만까지는 쓰신다고 하대요. 어, 옆에서 딱 이렇게 봤을 때 드는 생각이 이 차체 길이에 비해서 좀 휠베이스가 길다? 실내 공간이 좀 넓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윈도우 라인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하이 글로시로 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도 보면 윈도우 라인이랑 똑같이 이렇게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고 아래쪽은 플라스틱입니다. 우리의 티구안은 이 열까지가 끝인데도 이렇게 뒤쪽 트렁크까지 윈도우를 개방을 해놨다. 그래서 어, 길이는 되게 짧아 보이는데 이 윈도우의 분량 때문에 차가 그렇게 작아 보이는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면부에 이어서 측면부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트렁크를 한번 열어드리러 가볼게요.
산에 왔자요. 뿌.
자, 우리 티구안의 엉덩이 쪽으로 와봤는데요. 어, 차가 진짜 조그맣다. 보통 이 에스유브이들은 이렇게 귀여운 느낌이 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티구안은 되게 귀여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은 안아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아니요? 음, 예뻐, 귀여워.
또라이인가?
가로 길이도 짧고 하니까 어, 에스유브이 치고 되게 귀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좋은지 알 것 같아요. 후면부의 크기에 비해서 윈도우가 되게 커요. 안에서 백미러를 봤을 때 되게 시야가 잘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자, 그리고 아, 여기 부분이 아마 이제 트렁크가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까지도 음각이 되게 세게 세게 들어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은 디자인이라고 할까요? 자, 이제 트렁크를 열어보는데 전동이겠죠? 그래, 그래야지. 이십삼 년식인데 티디아이인데. 어, 트렁크의 공간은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 굉장히 넓다고 생각이 들고 어, 이십삼 년식이면 이제 일 년 조금 넘은 차고 뭐 주행거리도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전 차주분께서 아주 아껴 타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 자, 티구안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오, 근데 진짜 공간이 되게 작아. 거짓말 조금 보태서 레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트 포지션이 되게 애매해. 여성분들이 타기 되게 좋을 만한 좌석의 사이즈다. 자, 핸들부터 살펴보면 어, 핸들에 핸들 열선 버튼 있고요. 통화 버튼 있고 왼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버튼들이 모여 있습니다. 음. 클러스터는 디지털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옆에 전원을 켜셔야 돼요. 끄면 이렇게 시계가 나오거든요. 근데 전 이걸 옆으로 넘기라 그래서 옆으로 넘기면은 다른 창일 줄 알았는데 그냥 시계를 어떤 모양으로 쓸 수 있을지 고를 수 있어요. <laughs> 미디어를 쓰고 싶어 하시면 전원 버튼을 누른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뭔가 기능이 많기는 한데 디자인이 좀 구려가지고 요거를 쓰기가 싫은 그렇습니다. 자, 이제 아래쪽에는 또 공조 시스템이 있는데 이게 또 터치예요. 이렇게 당기면 바람 세게 좀 더 세지고 이렇게 낮추면 바람이 약해지는, 버튼이 아니고 이게 터치다. 기어는 우리가 아는 이 스틱 기어. 자, 그리고 옆쪽에 컵 홀더 두 개, 콘솔 박스가 있는데 보통 이제 버튼을 눌러서 가볍게 열어야 되는데 이건 약간 뻑뻑하게 이렇게 열려요. 아, 그리고 이제 위쪽에 이렇게 뭐가 있는데 이거 이거 누르면 이제 우리가 아는 그 선글라스 보관할 수 있고 그런 게 있는데 좀 구려요, 디자인이. 진짜 완전 이천팔 년식 에스엠 파이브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디테일들. 자, 이렇게 해서 뭐 일 열의 총평은 여성분들이 타기 좋은 사이즈에 구색은 다 갖췄지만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 이 열로 go go!
차량 구매할 땐 여봉카.
자, 이렇게 이 열로 넘어와 봤는데요. 오, 생각보다 이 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뒤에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 전 차주분께서 이 비닐도 뜯지 않으셨어요. 굉장히 상태가 지금 깔끔하고요. 뭐 뒤쪽도 이렇게 ambient light 다 들어오고, 그리고 다만 좌석이 세 명이 앉기엔 조금 좁지 않을까? 세 명이 앉게 되면 약간 이렇게 따닥따닥 앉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까 이제 측면부를 설명드릴 때 휠 베이스 이 너비가 굉장히 넓어서 이 열도 공간이 좁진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역시나 하나, 둘, 셋, 세 개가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legroom을 자랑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송풍구 방향 조절할 수 있고, 아래쪽에 이 터치로 공조 버튼 조작할 수 있고, 요거 아래쪽에 시가잭 라이터까지 있어서 여기 연결하셔가지고 뭐 핸드폰 같은 거 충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열은 요 정도? 뭐 헤드룸 넓고 legroom 충분하고, 그리고 좌석도 두 명이 앉기에는 아주 넉넉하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열까지 한번 리뷰를 해보았고요. 이제 나가서 우리 티구안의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죠.
차량 구매할 땐 여봉카.
자, 오늘은 우리 여봉이들에게 폭스바겐 티구안 이 세대 이 점 영 TDI 모델로 보여드렸습니다. 외관도 너무 깔끔하고 트렁크도 상태 너무 좋고 내부도 상태가 너무 깔끔해요. 이 정도 사이즈 괜찮다 하시면은 그냥 이 가격에 그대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폭스바겐 사행시
폭스바겐,
폭,
폭스 같은 여자,
스,
쓰레기 같은 피디. <laughs> 바로 여기가 여봉카!
바, 겐.
자, 오늘 보신 영상도 재밌으셨다면요, 아래쪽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선에는 더 따뜻해진 봄과 함께 예쁜 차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봉이들 감기 조심하세요.